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왜 이렇게 큰 건물 짓는 프로젝트는 거의 항상 예정보다 늦어지고 또 예산을 훌쩍 넘길까? 누구나 한 번쯤 가져봤을 이 의문의 해답이 바로 데이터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 데이터가 건설의 미래를 어떻게 완전히 바꾸고 있는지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데요. 먼저 건설업이 늘 안고 있던 데이터 문제가 뭔지부터 짚어보고요. 이걸 해결하기 위한 아주 스마트한 도전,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인 워크플로우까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시간과 돈을 눈으로 보게 만들어서 건설의 미래를 어떻게 바꾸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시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건설업의 데이터 문제. 요즘은 다들 최첨단 디지털 설계도를 쓰잖아요. 그런데도 왜 프로젝트는 여전히 삐걱거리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모든 문제의 시작입니다. 답은 말이죠. 정보가 다루어지는 방식에 있어요. 아무리 근사한 최첨단 쓰리디 모델을 사용하더라도 정작 중요한 정보들이 여기저기 흩어져서 따로따로 놀고 있다면 이건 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바로 BIM, 즉 빌딩 정보 모델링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건물을 짓기 전에 컴퓨터 안에다가 똑같은 디지털 쌍둥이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죠. 하지만 문제는 이 멋진 아이디어의 잠재력이 현실에서는 종종 백 퍼센트 발휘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문제가 확 와 닿으실 거예요. 바로 단절된 데이터의 문제입니다. 보세요. 멋진 쓰리디 모델이 있죠? 근데 이게 프로젝트의 할 일 목록, 그러니까 더블유비에스랑은 따로 놀아요. 또 돈 계산하는 가격표, 씨비에스하고도 연결이 안 되어 있어요. 다 섬처럼 고립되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설계팀이 만든 데이터를 시공팀이 또 만들고 비용팀은 또 따로 계산하고, 와, 이게 바로 엄청난 비효율의 원인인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파트입니다. 더 스마트하게 지어보자. 이 따로따로 노는 데이터들을 하나로 연결하기 위해서 그냥 그림에 불과했던 멍청한 쓰리디 모델을 프로젝트의 똑똑한 두뇌로 바꾸는 미션이 시작된 거죠. 목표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있던 쓰리디 모델에다가 이제 공사 일정이나 비용, 자재 같은 살아있는 정보를 심어서 진짜 스마트한 모델로 만들자는 거였죠. 그리고 이건 그 변화를 정말 멋지게 보여줍니다. 왼쪽은 그냥 쓰리디 모양만 있는 그림이었어요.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이제는 데이터가 합쳐지고 일정과 비용까지 통합된 살아 움직이는 프로젝트 데이터베이스가 된 겁니다. 더 이상 예쁜 그림이 아니라 프로젝트 전체의 중추 신경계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파트 Cost-BIM workflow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흩어져 있던 점들을 연결했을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그 해결책이 바로 이 사 단계 워크플로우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일단 정보 입력 방식부터 통일하고요. 즉 표준화하는 거죠. 두 번째, 귀찮은 물량 산출을 자동으로 만들어요. 세 번째, 여기에 비용 정보를 연결하고요. 마지막으로 시간과 돈을 결합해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아주 논리적인 과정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일 단계, 이 표준화였어요. 이걸 통해서 지루한 데이터 입력 시간을 무려 절반 이상 줄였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시간만 아끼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직접 하다 보면 생기는 실수, 즉 휴먼 에러를 획기적으로 줄였다는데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동화의 힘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콘크리트 양, 철근 양, 거푸집 물량을 다 따로따로 계산해야 했다면 이제는 시스템이 삼 디 객체 하나만으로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처리해주는 거죠. 정확성은 당연히 보장되고요. 자, 네 번째 파트, 시간과 돈의 시각화입니다. 이렇게 잘 정리된 데이터로 그럼 뭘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프로젝트의 미래를 미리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포디와 오디 시뮬레이션의 엄청난 힘이죠. 오디 시뮬레이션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삼 디 모델에 시간이라는 사 차원을 더하고 거기에 비용이라는 오 차원까지 더해서 프로젝트의 미래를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기술인 거죠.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기획자들은 특정 시점에 어떤 작업이 얼마의 비용으로 완료될지를 한눈에 통합된 화면으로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마치 공사 현장의 타임머신 같다고나 할까요? 이건 프로젝트 관리에 있어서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예산과 일정을 훨씬 더 예측 가능하고 투명하게 만들어주니까요. 감에 의존하던 관리가 이제는 데이터 기반의 과학으로 바뀌는 순간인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 건설의 미래입니다. 이 기술이 단 하나의 프로젝트를 넘어서 산업 전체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그 차이는 뭐 극명합니다. 이 새롭고 통합된 접근 방식은 전통적인 방법에 비해서 정확성과 효율성을 근본적으로 개선합니다. 이건 그냥 조금 나아진 수준이 아니에요. 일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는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시스템이 단순히 계획 단계에서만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공사하는 동안 발생하는 문제를 관리하고 건물이 다 지어진 후에는 시설 관리에도 활용될 수 있는 살아있는 데이터베이스가 되는 거죠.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끝, 그리고 그 이후까지 쭉 함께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커집니다. 실제 프로젝트 데이터가 도서관처럼 차곡차곡 쌓이면서 미래의 프로젝트는 첫날부터 훨씬 더 스마트하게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경험이 데이터가 돼서 계속 똑똑해지는 겁니다. 물론 이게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마법의 지팡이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건설 산업이 더 예측 가능하고 데이터에 기반한 미래로 나아가는 거대한 도약이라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